아침 시간에 이제 저희가 처음 도착한 곳은 우크라이나 난민들 가운데 소수자들이 있어요. 그 소수자들을 임시로 보호하고 있는 센터가 있어서 이곳에 왔습니다. 이곳에 이제 계신 분들에게 음식과 여러 가지 위생용품, 또 아이들을 데려온 집도 있어서 아이들의 먹을거리, 장난감 등을 전달해 주러 왔습니다.
원래는 그 전쟁 전에는 그 싱글 엄마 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가정폭력으로 인해서 집에서 나와야 되는 분들이.
폴란드를 통해서 독일로 넘어오는 과정도 쉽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이분들이 인종적으로 좀 다르다 보니까 우크라이나 분들은 잘 피신시켜 줬는데 이분들은 그런 데서 소외돼 가지고 기본적으로 15시간 이상씩을 대기한 끝에 우크라이나 국경을 넘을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. 인종적으로도 다르고 그러니까요. 사실 지금도 보면 소외받는 분들이 계세요. 왜 그러냐면 고려인들도 대략 한 10,000명 정도가 계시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이 전혀 언론에는 나오지 않고 있잖아요. 눈 감고 있는 거죠. 또는 귀를 닫고 있는 경우라고 할 수가 있고요. 저희는 그래서 그런 소수자들 중에도 소수자들까지 좀 챙겨보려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. 베를린 중앙역에 우크라이나 난민들이 좀 계셔가지고요. 이곳에 키즈존이 또 있어요. 키즈존에 아이들 필요한 용품들을 저희가 이제 준비를 했거든요. 그것도 잘 전달해 드리고, 그리고 이곳에서 한 3시간 정도 난민을 위한 봉사를 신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함께 모여서, 근데 여기 봉사는 이곳 프로그램을 좀 따라야 돼요. 프로그램을 잘 따라서 이 시스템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폴란드 맞아요.
아,
폴란드 북부 도시.
그다음에 버스로, 아니다. 이것도 또 다른, 이거는.
봉사가 잘 끝났습니다. 제가 마지막으로 했던 일은 베를린까지 이제 오는 기차를 타고 내리시는 분들이 있었어요. 그분들 상황에 맞게끔 잘 안내해 준 일이었어요. 자, 처음에 이제 저희가 들어갈 때 그냥 한 게 아니고요. 이곳에서 코로나 검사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또 좀 짧았어요. 한 10분 만에 결과가 나온다고 하고, 네, 코는 좀 아팠지만 10분 만에 저희가 신청한 모든 봉사자들이 그 코로나에 걸리지 않았다는 또 판정을 받아서 자원봉사에 참여했습니다. 생각보다 봉사할 내용들이 많더라고요. 그냥 서 있기만 해도 그 봉사자 조끼들을 이분들이 아는지 그냥 알아서 찾아와서 이렇게 이것저것 물어보시고 또 저희가 아는 한도 내에서 잘 안내해드리고, 그리고 보니까 이 기차표도 무료로 제공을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카페테리아가 되게 크게 잘 준비되어 있었는데 그곳에 가보니까 많은 분들이 잠깐씩 쉬고 대기하고 있었고, 또 쉬고 대기한 동안 의약품 같은 것들도 제공하고, 또 먹을 거, 그러니까 커피, 빵, 스프 이런 것들을 아주 따뜻하게 잘 준비를 해줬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턴만 네트워크와 함께 우크라이나 난민 중에 있는 소수자들, 인종적으로 다른 분들, 이제 이 부분은 저희가 턴만 네트워크하고 함께 일을 했거든요. 근데 이분들도 그 기차역 안에 본인들만의 어떤 테이블을 갖고 있어서요. 그분들과 함께 또 소수자를 위한 또 봉사도 함께 하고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봉사는 잘 마쳤고요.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이런 많은 봉사자들이 참여를 하고 있어서 그 부분이 굉장히 보기가 좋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경험 없으신 분들도 다 열어놓고 봉사를 할 수 있도록 해주더라고요. 그리고 관리자들이 꽤 많이 있었고, 그리고 생각보다 또 범죄가 일어날 것에 대한 대비책도 잘 준비되어 있었고, 만일에 난민이 들어오는 기차가 있으면 대략 한 수십여 명의 경찰들이 그 주위를 좀 이렇게 보호를 해주시더라고요. 난민들이 어떤 다른 범죄에 빠져들지 않게끔, 또 그분들을 또 이렇게 나쁘게 하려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겠어요? 네, 그런 것들을 좀 보호를 해주고 있어서 내리는 순간 이 난민들이 보호받고 있다는 느낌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시스템이 참 잘 돌아가고 있었습니다. 저희가 했던 일은 이 안에 시스템 속에 녹아들어서 이분들의 지시사항 같은 것들을 잘 따르면서 봉사를 했고요. 체계적으로 잘 잡혀 있어서 우크라이나 난민들이 이곳에서 잠시나마 자신의 갈 곳, 최종 목적지 도착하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었습니다.